총점이 높으면 무조건 합격할 거라는 생각은 이제 그만. 진짜 중요한 건 바로 가중치 가산점 타이밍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합격의 비밀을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 총점 추격은 이제 멈추세요. 대학마다 표준 점수나 백분위 등 다른 기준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기준에 따라 순위가 순식간에 뒤바뀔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장 큰 변수는 바로 과목별 가중치입니다. 수학 비중이 높은지 과학 비중이 높은지 확인하고 본인의 강점 과목에 가중치를 많이 주는 대학을 선택해야 합니다. 세 번째, 가산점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미적분 선택, 과학 탐구 이 작은 퍼센트의 가산점이 합격의 당락을 결정합니다. 네 번째, 영어는 절대적이지만 대학별로 환산 점수가 다릅니다. 어떤 대학은 1등급을 필수처럼 여기지만 어떤 대학은 크게 신경 쓰지 않기도 합니다. 안정 적정 상향 가군, 나군, 다군 분산 지원하여 위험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지원 전 마지막으로 확인할 것들은 대학별 변환 표준 점수, 최종 모집 인원 실시간 경쟁률입니다. 각 목표 대학에 본인의 환산 점수를 직접 적용해보고 막연한 추측은 금물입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대학별 환산 점수에 집중하고 가산점을 최대한 활용하며 안정 적정 상향의 3단계 포트폴리오를 균형 있게 가져가는 것입니다. 행운을 빌어요. 2026년은 여러분의 해가 될 겁니다.